요양원 입소 상담 시 많이 하시는 질문 십팔 등 재활치료나 물리치료도 가능한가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어, 어르신들 보호자님께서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. 어, 재활치료나 물리치료 해주나. 네. 요양원에는, 어, 요양원의 어르신들께서 인원수가, 어, 이제 그 이십구 인 이렇게 삼십 인 이렇게 되시기 시작하면 물리치료사를 또는 작업치료사를 무조건 근무시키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재활치료나 물리치료가 가능하고요. 그리고 간호사분들도 계셔서 어르신들 물리치료 기구라든가 재활기구 같은 걸 잘 쓸 수 있는 훈련들이 되어 계십니다. 그래서 말씀만 하시면, 부탁만 하시면, 어떤 경우에는 집에서 쓰시던 다리에 끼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마사지하는 요즘 그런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가격도 많이 저렴하고 해서 쓰시던 경우 있어요. 그걸 가지고 오셔서 물리치료 맨날 못 해줄 거라 생각한다. 어, 일주일에 몇 번 한다고 들었다. 근데 요거 남 좀 맨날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우리 어머니 어, 오전 오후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. 껴놓고 전기만 눌러드리면 되거든요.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별로 어려운 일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이 있다, 생각, 있다고 하신다면 가지고 가셔서 입소할 때, 어, 그리고 입소 상담할 때 물어보세요. 그러면 써도 되냐? 그러면 어떤 데는 말도 안 되게 안 된다고 하는 데가 있기도 하더라고요. 어, 저희는 그런 거 못합니다. 뭐 이런 데도 있어요. 로봇 같아. 왜 그렇게 하는지. 나쁜 로봇. <laughs> 예, 대부분의 요양원들에서는 그런 거 물어보시, 물어보시면 가져오셔도 됩니다 라고 하고, 그리고 예, 말씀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물리치료 없는 날에는, 물리치료사가 해주는 물리치료가 없는 날에는 이거 꼭 끼워드리겠습니다. 아니면 메일 해달라고 하시면, 예, 뭐 끼우, 다리 끼우고 그거 하는 게 뭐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, 어, 해드리겠다고 하는 요양원들이 대부분인데, 안 해주겠다, 못 해준다, 개별적으로 그런 거 못한다 라는 요양원은 좀 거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위드원 요양원에서는 그런 간단한 물리치료 기구들 가져오셔도 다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